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쥐띠 분들에 관해서 이야기 좀 해볼까 합니다.
쥐띠?
네.
여러 가지 띠가 있지만, 자, 쥐띠하고 보면은 어느 정도 잘 맞는다 할 적에는 그냥 크게 봐서 소띠, 음, 그 다음에 용띠, 그 다음에 원숭이띠, 요 세 띠가 거진 잘 맞고, 그 이외에 뭐 말띠든 닭띠든 개띠든도 본인하고는 쥐띠든도 어느 정도 맞아요.
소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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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다만 어, 이제 지금 이제 많이들 힘든 시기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누구랑 사업을 한다든지 장사를 또 같이 도모를 하든지 막 이런 사람들 중에서는 쥐띠하고 쥐띠가 만나면 음, 서로 협력적인 거는 있어.
네.
동업을 해도 어, 나쁘지는 않고, 어, 사업 파트너 쪽으로다가는 쥐띠하고 쥐띠가 만나서 무엇인가 이루면 그것도 나는 나쁘다고 보지는 않아요.
네.
또한 쥐띠하고 어, 소띠, 뭐 궁합으로 봐서도 좋지만 서로 어, 열두 띠의 인연 중에서는 그래 좀, 좀 세게 들어오는 어, 그런 띠, 이런 분들이 서로 어떻게 되면 부부의 인연, 연인의 인연으로 갔을 때 헤어짐이 적고, 또한 어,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는 데는 어, 어느 정도 도움 그런 게 많이 되겠지.
네. 네.
다른 띠 만나서 그렇지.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어.
부딪히는 살이 없는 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쥐띠하고 소띠 같은 경우에는 음, 서로 이제 애정으로 봐서는 서로 도움이 어느 정도 되는 띠고, 말띠도 있어.
예. 예.
쥐띠하고 잘 맞는 띠가 말띠인데, 자, 쥐띠하고 말띠는 어, 사람들은 겉궁합도 있고 속궁합이라는 게 있거든.
네. 네.
근데 웬만하면 쥐띠하고 말띠는 그래도 속궁합적으로는 잘 맞는 띠 중에 포함이 돼요. 어, 그러다 보니까 쥐띠하고 말띠가 같이 사는 사람들 중에는 부부간에 막 싸워도 어, 부부같이 같이 잠자리하고 나면 풀리는 사람들, 어, 언제 싸웠냐는 둥 그 다음날 아침에 같이 장 보러 간다든지.
음. 네.
그래서 속궁합적으로 봤을 때는 쥐띠하고 말띠가 어느 정도 속궁합적으로다가는 어, 좀 좋아. 다만 어, 이런 사람들이 한 번 또 틀어지잖아.
예.
그것도 두 번은 안 봐.
아, 그래요.
아, 속궁합만 어, 아니, 그렇지.
심각하게 틀어지는 경우만 피하면 되겠네요.
속궁합에서 아, 막 싸웠다가 저녁에 같이 있다가 아침에 장 보러 갔다가도 또 싸우고 뭐하고, 이게 반복돼서 좀 큰 싸움이 됐을 때는 암만 속궁합이 좋아도 쪼개지면 안 보는, 음, 못 보는 그런 사주가 되는 게 쥐띠하고 말띠가 이제 내가 보는 거에서는 그렇고요.
예. 음.
자, 쥐띠하고 닭띠도 있어요.
예.
쥐띠하고 닭띠는 아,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쥐, 쥐띠들이 조금 힘들 때 크게 도움은 안 돼도 자질구레한 거, 어, 많은 이 자질구레한 뭐 심부름도 해주고 어떠한 조그만 금전에서도 도와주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 쥐띠가 자식이다.
네.
어, 그럼 닭띠가 엄마 아버지.
아,
쉽게 얘기하면 그냥 어, 맹목적인, 그치, 맹목적인 사랑.
하나하나 이것저것 다 챙겨주는 거.
그러니까 뭐 어디 다칠까봐, 배고플까봐, 힘들까봐 걱정해주고, 뭐 힘든 거 있으면 내가 대신 들어주고, 뭐 조금 힘들면 내가 또 대신 운전해주고, 막 이러한 크게 도움은 안 되지만 그런 쪽에서 도움되는 거는 상당히 괜찮은 띠가 닭띠하고 쥐띠로 봐요.
음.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해주면 쥐띠, 그 다음에 개띠가 있어.
예.
자, 쥐띠하고 개띠는 어, 쥐띠생들이 금전적으로 다 조금 힘들 때는 개띠생들을 만나는 것도 난 나쁘다고 보진 않아요. 쥐띠하고 개띠에서는 서로 금전적인 거에서는 음, 개띠들이 많이 도와줘, 이상하게.
네, 네.
음, 돈이 안 쓰다가도 쥐띠 여자들 만나다 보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어, 좀 도와주는 게 많고, 남자들도 마찬가지야. 이 개띠 여자들을 만나면 쥐띠생들이 도움을 또 받아, 희한하게. 그래서 띠궁합으로 이렇게 보면은 쥐띠들을 살리는 띠, 뭐 여러 가지 띠 중에서 음 그래도 크게 봤을 때는 뭐 소띠, 용띠, 원숭이띠들이 제일 좋지만, 나머지 띠 중에서 내가 도움을 좀 받고 또 금전적으로 사업을 갖다 해야 되는데 내가 힘드니까 누군가를 손을 잡으려고 할 적에는 쥐띠생들은 같은 쥐띠생들하고 해도 나쁘지는 않아요. 서로 머리들이 좋기 때문에 괜찮고, 금전을 선택하겠다, 내가 조금 금전적으로 다 누군가를 도움을 좀 받겠다 할 때는 쥐띠들은 개띠생들을 받는 것도 나는 맞다고 보여요.
네네네. 나쁘진 않네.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질문입니다.
음.
쥐띠생을 죽이는, 나랑 정말 안 맞는, 하는 일마다 다 망하는 띠가 혹시 있나요?
있지.
<laughs> 있어요?
쥐띠생들이 조금 이제 피해야 되는 띠라고 이렇게 보면은 살이 많이 끼어있는 띠들이 많아요.
네.
어, 딱 특정적인 어떠한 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왜냐면 이제 어, 내가 같이 지금 만나는 사람이나 내가 같이 살고 있는 사람이, 아, 선생님 말한 이 띠인데, 그러면 지금도 좀 막 불안하고, 그지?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띠를 호명은 안 하겠어. 띠를 호명은 안 하겠지만 쥐띠하고 안 맞는 띠들이 몇 군데 있어요, 몇 사람들이. 근데 다만 지금 말한 열두 띠 중에 어 그래도 여섯 개 뺀 나머지 띠들이 그 중에 포함이 되겠죠. 음.
자, 오늘 선생님과 이렇게 쥐띠를 살리는 띠, 그리고 쥐띠를 죽이는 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음. 음.
다음에도 더 신선하고 재미있는 컨텐츠로 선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래야. 네.